자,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삼월달 내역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삼월달 육백사십육 점 사이 퍼센트 기록을 했고, 어, 최고 누적 수익 기준입니다. 승률은 백 퍼센트인데 어, 현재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에 따라서 결과는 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월 같은 경우는 천사백이십오 점 일사 퍼센트 기록했고요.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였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봅니다. 일월달이고요. 이천삼백삼십 점 공구 퍼센트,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승률 기록했습니다. 자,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. 이 내역들은 제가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궁금하신 점은 아래에 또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종목들 절대 올인이나 반빵 이런 건 하지 마시고, 네, 첫 번째 추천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추천드릴 종목, 어, 첫 번째는 위지웍스튜디오 되겠습니다. 네, 위지웍스튜디오고요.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이 위지웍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 급등이라는 부분도 있긴 있죠. 네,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추세적인 흐름을 좀 잘 이어갔던 종목이 되겠고, 우상향 추세, 추세 속에서 일봉 기준 십일선에 대한 지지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었습니다. 그래서 이 라인이 이탈하고 나서 주가는 밀리는 모습을 보였고, 횡보를 그리다가 보통은, 어, 이런 터닝 포인트를 좀 맞이해가지고 undershooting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이 좀 복잡할 수 있는데, 위지웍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슈팅이 형성이 되었고, 어, 최근 같은 경우 특이사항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보이시는 것처럼 시가부터 갭 띄워가지고 종가는 장대 음봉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그렸던 구간이 보이시는 것처럼 네, 일만 라인 정도 됩니다. 이게 굉장히 강한 저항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. 뭐 이렇다 할 만한 돌파 마감이 좀 애매했는데 오늘은 어쨌든 최고 종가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요. 이렇게 되면서 기존에 있던 저항을 모두 돌파 마감해서 이 차 랠리를 그려가는 예, 절정 포인트 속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흐름대로라면 뭐 횡보가 나오든 밀리더라도 이런 잔그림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예, 그에 따른 기본 차익이 충분히 가능할 수밖에 없으므로 예, 긍정적으로 접근을 좀 이어보시면 되겠고, 현재 만 삼백 원입니다. 그죠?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고, 어, 좀 중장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십일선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만 삼백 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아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다음 추천은 위니아딤채입니다.
저 위니아딤채 오랜만에 보게 됩니다. 어, 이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 정지 기간이 좀 있었고요. 주가 전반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바닥권 횡보만 좀 이어갔습니다. 이 횡보가 사실은 좀 장기간 이어지면서 저거래까지 동반하다 보면 일종의 매집 포인트가 좀 되곤 하는데, 위니아딤채 같은 경우는 뭐, 어, 거래 같은 경우는 저점을 유지했지만 차트적으로는 뭐 안정적인 박스세다라고 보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서 어, 못 갈 수도 있는 그림이었지만 오늘 폭발을 좀 해줬고요. 오늘 폭발도 아쉽긴 아쉽습니다. 기존에 모든 저항을 돌파 마감하진 못했거든요. 그리고 또 꼬리가 길게 마감되었기 때문에 어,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조금 더 강했다라고 보여지는 측면이 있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름은 긍정적이고 단기적으로는 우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잔 변동세만 나와줘도 충분히 테크니컬 파워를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중장기 관점에서는 조금 더 세밀한 분석이 요구되겠고요. 다만 이제 단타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삼천삼백칠십 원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